샬롬, 오늘은 에스겔 45장 18절로 25절에 있는 본문의 말씀을 통해 거룩한 제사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지금까지 에스겔 선지자에게 보여주신 것은 하나님께서 거처를 삼으시며 하나님의 임재의 장소인 성전의 회복과 또 성전을 중심으로 다시 회복하실 땅, 기업으로 주실 땅에 대한 회복 약속을 주셨습니다. 한마디로 거처를 삼으실 성전, 성전을 세우실 땅에 대한 회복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난 후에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통해 말씀하신 것은 제사에 관한 말씀입니다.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임재하실 처소에 대한 회복이라면 제사에 관한 말씀을 통해 임재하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방법의 말씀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성전을 거처 삼아 다시 언약 공동체, 신앙 공동체 가운데 임재하신 하나님 앞에 어떻게 나갈 수 있는가? 18절 이하의 말씀에 보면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첫째 달 초하룻날에 흠없는 수송아지 한 마리를 가져다가 성소를 정결하게 하되, 한마디로 새 성소를 정결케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뿐만 아니라 19절 이하의 말씀에 보면 제사장이 그 속죄제의 희생제물의 피를 가져다가 성전 문설주와 제단 아래층 네 모퉁이와 안뜰 문설주에 바를 것이요, 그달 7일에도 모든 과실범과 모르고 범죄한 자를 위하여 역시 그렇게 하여 성전을 속죄할지니라. 유월절에 모든 사람들이 죄를 속하는 속죄 제사를 드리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21절 첫째 달 열나흘 날에는 유월절 7일 동안 명절로 지키되 누룩 없는 떡을 먹을 것이라. 누룩 없는 떡을 먹을 것이라 그랬습니다. 누룩 없는 떡을 먹는 절기인 초막절에도 역시 속죄제를 드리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성전에서 속죄제를 드리고 유월절에도 속죄제를 드리고 초막절에도 속죄제를 드리는 제사를 재정비하도록 말씀하는 것입니다. 유월절 절기의 가장 큰 의미는 구원을 베푸시는 하나님을 기념하는 것입니다. 초막절은 출애굽한 백성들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구원을 받아 광야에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은 것을 기념하는 절기입니다. 한마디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대한 말씀입니다. 성전도 성결케 해야 했고 유월절과 초막절도 다 죄를 정결케 해야 했습니다. 왜냐하면 정결하지 못하면 하나님의 임재의 장소인 성소에 나갈 수 없기 때문입니다. 정결하지 못하면 구원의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의 앞에 나갈 수 없기 때문입니다. 정결하지 못하면 인도하시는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제 회복된 성전에서 다시 하나님을 하나님 앞에 나가며 회복된 유월절의 절기를 통해 구원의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 앞에 나가기 위해서는 정결해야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인도하시는 하나님 앞에 나가기 위해서도 정결해야 했습니다. 정결하지 못하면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구약 백성들은 새해에도 성소를 정결케 해야 했고 유월절로 시작하여 칠칠절, 초막절까지 절기로 따지자면 하나님 앞에 나가기 위해서 1년 내내 정결해야 했습니다. 그래서 거의 매일 번제와 속죄제를 드려야 했습니다. 그러나 왜 구약 백성들 뿐이겠습니까? 구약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나가기 위해서 거의 매일 정결의식을 가졌던 것처럼 구원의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 앞에 나가기 위해서 삶을 인도하시는 하나님 앞에 인격적으로 나가기 위해서 정결의식을 가져야 했던 것처럼 신약 백성인 우리도 매일매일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를 나누기 위해서 정결해야 합니다. 이사야 1장 15절 말씀에 너희가 손을 펼 때에 내가 눈을 너희에게 가리고 너희가 많이 기도할지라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니 이는 너희 손에 피가 가득함이라. 하나님은 손에 피가 가득할 때 눈을 가리우시고 기도하여도 듣지 않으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피는 생명을 말씀하시기도 하지만 부정적인 의미에서는 죽음과 죄를 상징합니다. 하나님은 죄가 가득할 때 귀를 막으시고 눈을 가리우시겠다 말씀합니다. 한마디로 듣지 않으시고 보지 않으시겠다고 말씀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매일매일 삶 가운데 구원을 베푸시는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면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려면 매일매일 요한일서 1장 2절에 눈으로 본 바요 손으로 만진 바와 같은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교제를 나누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가? 요한복음 17장 17절 말씀에 그들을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니이다. 진리의 말씀으로 날마다 거룩해지는 것입니다. 진리의 말씀을 듣고 믿고 지켜 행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하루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교제를 나누기 위하여 임재의 자리에 나가기 위하여 내 인격과 삶이 진리의 말씀으로 정결케 되기를 소원하시기 바랍니다. 생각이 거룩하며 마음이 거룩하며 삶이 거룩해지기를 간절히 소원하는 하루의 삶이 되시기를 소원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구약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나가기 위해서 매일매일 정결케 되기를 소원하듯 내가 하나님 앞에 나가기 위해 매일매일 정결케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샬롬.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